눈 오는 날 하숙집에서의 추억을 써볼까 해요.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하지 않고 고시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공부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자취하는 대신에 학교 앞에서 하숙을 했어요. 학교 졸업하고 합격할 때까지 있었으니까 삼 년 가까이 하숙을 했네요. 이 층 집이었는데 일 층엔 방 여섯 개의 하숙생들이 십여 명 있었고 이 층은 아주머니와 아들의 살림집이었어요. 하숙집 아주머니는 일찌감치 홀로 된 후 자식교육 시킨다고 도시로 상경해서 하숙을 치고 계셨어요. 아주머니는 사십 대 초반에 저와 띠동갑이고 아들은 공고생인데 타 지역에 현장 실습을 나갔어요. 하숙비에는 아침, 점심, 저녁 밥값이 포함되어 있는 건데 대학생들이라 대부분 밥을 잘 안 먹었어요. 아침엔 늦잠 자서 점심은 학교에서 먹고 저녁은 술 마시느라 못 먹는 거죠. 저는 하루 종일 공부만 하다 보니 하루 세끼를 집에서 다 먹었네요. 그러다 보니 식사 시간에 하숙생 한두 명 있거나 아니면 거의 아줌마와 둘이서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둘이었지만 식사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차도 마시고 해서 어색하지는 않았어요. 당시에 저는 아줌마를 옆집 이모 정도로 생각하면서 편하게 생각하며 지냈던 것 같아요. 젊어 보이는 외모에다 꾸미기도 좋아하고 모임도 몇 개 있으셨는지 종종 잘 차려입고 외출을 하셨어요. 저는 말을 많이 하지는 않지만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맞장구도 잘 쳐주는 성격이라 여자 동기들이 저와 얘기하는 것을 좋아했고 꼭 아줌마 같다는 얘기를 하곤 했어요. 하숙집 아줌마와도 식사하면서 많은 얘기를 나눴네요. 평상시에 아줌마도 혼자 계시니까 심심한지 저랑 식사할 때 말이 참 많으셨어요. 그래서 식사 후 믹스커피 마시고 과일을 먹다 보면 두 시간 정도는 훌쩍 지나갈 때가 많았어요. 고시생이었는데 그 시간이 아깝지 않았고 왜 그렇게 재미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렇고 아줌마도 그렇고 하루 종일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심심했나 봐요. 아무튼 아줌마와 시시콜콜한 얘기를 나누는 게 재미있더라고요. 오 년 전에 크리스마스 즈음이었어요. 연말에다가 첫눈이 내리니까 마음이 착잡해지고 조금 우울하더라고요. 연인들이 데이트하고 친구들과 술 마시고 할 텐데 혼자서 방에 틀어박혀 공부하려니 처량하고 심란하더라고요. 저녁 식사를 하러 이 층에 올라가니까 당연히 학생은 아무도 없고 아줌마 혼자서 식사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연말이라고 특별히 스테이크에 스파게티를 준비하셨더라고요. 아줌마가 배려심이 있으셔서 연말에 혼자서 쓸쓸히 공부하고 있을 저를 위해 준비하신 거였어요. 과일주 담궈 놓은 거 있는데 한잔 하겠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다른 때 같으면 권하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겠지만 그날만큼은 공부도 안 되고 또 하기 싫기도 해서 마시고 싶더라고요. 아줌마도 저와 같은 기분이셨나 봐요.
젊은 나이에 혼자서 험한 세상 헤쳐나가려니 얼마나 외로우셨겠어요. 아줌마랑 둘이서 스테이크랑 파스타를 맛있게 먹고 과일주까지 마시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당시에 정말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둘이서 한 잔 두 잔 받다 보니 이 리터짜리 페트병에 든 과일주를 다 마셨네요. 알딸딸해지고 취기가 올라오더라고요. 아줌마도 취기가 올라왔는지 힘들다며 온돌바닥에 누우셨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얘기를 이어나가는데 정신이 몽롱해졌는지 아줌마가 여자로 보이더라고요. 아줌마가 글래머 스타일이어서 자꾸만 시선이 봉긋한 그곳에 멈추었어요. 혈기 왕성한 나이다 보니 욕망을 억누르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왠지 아줌마가 뭔지 모를 사인을 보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도 같은데 제가 들이대고 막 나가는 성격이 아니어서 속으로 한숨만 내쉬고 있었네요. 아줌마가 하는 말은 잘 들리지도 않고 단둘이 있는 집안에서 바로 앞에 여자가 누워있는데 어떻게 하고 싶은 생각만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신이 몽롱하고 몸이 힘들다 하니까 아줌마가 방바닥이 따뜻하니까 누우라 하더라고요. 누우라는 말만으로도 기분이 묘했어요. 암튼 어영부영 하면서 아줌마 옆에 가서 누웠어요. 나란히 천장을 보고 누워있는 상황이 됐어요. 어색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잠시 후에 문제의 대화가 시작되었어요. 오늘 기분이 좋으면서도 쓸쓸하네. 재성이도 그래? 저도 조금 그렇네요. 그래도 재성이랑 맛있는 건 먹고 술도 한잔하니까 좋네. 혼자 있었으면 불 꺼놓고 울고 있을 뻔했어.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 제가 고마운 거려. 저도 오늘 쓸쓸하더라고요. 맛있는 음식 해주고 같이 술 마셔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진심으로 고마워하자 아주머니가 저의 어깨를 툭 치며 우리 서로 외로웠나 봐 하면서 웃으셨어요. 이 말에 저의 심장이 쿵쾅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는데 여기서 끝내긴 너무나 아까운 생각이 들어 용기를 내서 아줌마의 얼굴을 쳐다봤어요. 아줌마와 눈이 마주치는 그 짧은 순간 눈빛에서 기쁨과 쓸쓸함 그리고 외로움이 느껴졌어요. 제가 아줌마에게 뭔가를 채워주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에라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아줌마의 입술을 덮쳤어요. 저의 갑작스런 행동에 놀랐을 텐데 뜻밖의 아줌마도 적극적으로 받아주더라고요. 저의 생각이 맞았던 거예요. 사실은 아줌마도 원했고 다가와 주기를 기다렸나 봐요. 우리는 격렬하게 이리저리 뒹굴며 서로를 맛보고 하면서 그동안 쌓였던 욕망을 해소해 나갔어요. 술김이었지만 오랜 시간을 같이 껴안고 쓸쓸할 뻔했던 저녁을 뜨겁게 불태우면서 위에서 아래로 앞으로 뒤로 우린 사랑하는 연인처럼 서로를 느꼈어요.
아줌마의 외로움은 저의 용기와 젊음으로 모두 불태워졌어요. 저의 혈기왕성한 욕구도 해소되었고요. 사랑을 나눌 때는 아줌마가 아닌 누나라 부르기로 했어요. 그리고 필요할 때 서로의 파트너가 되어주기로도 했고요. 다음 날부터 식사 시간에 제발 아무도 없기를 바랬고 단둘이 식사를 하게 되면 짧은 러브타임을 가졌네요. 그날 이후로 아줌마는 쉽게 할 수 있도록 항상 펄럭이는 롱치마를 입었어요. 가끔 제가 식탁 아래로 장난을 하거나 뒤에서 아찔한 장난을 하더라도 아줌마는 웃으면서 잘 받아주었고요. 주말에는 같이 영화를 보고 사람이 없는 곳으로 여행을 가면서 그렇게 아줌마와 저의 비밀 연애가 시작되었네요. 고시 공부를 망칠 것 같았지만 욕구가 해소가 되니까 공부할 때 오히려 잡생각이 안 나서 집중도 더 잘 되었고 다음 해에 저는 합격을 해서 머나먼 타지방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처음엔 주말마다 아줌마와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만 거리가 워낙 멀다 보니 조금씩 소원해졌네요. 그리고 소개팅을 하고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아줌마와 멀어지게 되었어요. 힘들었던 시절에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서 고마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이 공존해 있지만 떳떳한 연애가 아니라면 그만하는 게 좋겠다 싶어 더 이상 찾아가지 않았어요. 아줌마를 완전히 잊어갈 때즈음 오늘 첫눈을 보니까 오 년 전의 추억이 떠올라 써봤어요. 모두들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